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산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 하나님 오늘 허락하신 생명의 말씀을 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24장에서 봅니다. 마태복음 24장 29절로 31절 말씀. 마태복음 24장 29절로 31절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릴 때에 살아서 역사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바랍니다. 아멘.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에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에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그가 또 큰 영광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아멘. 잠시 기도드립니다. 살아서 역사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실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자유 대한민국을 허락하시고 이 자유 대한민국을 통하여 지금까지 세계 작은 나라가 세계 10위권 안에 들어가는 경제 대국으로 발전하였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그 크신 섭리 가운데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위로는 대통령으로부터 이제 갓 태어난 어린아이에 이르기까지 모두 예수 믿고 구원받아 천국 백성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로 인쳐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말씀 가운데에 마태를 통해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인다고 그랬습니다. 이제 드디어 그들이 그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주님 재림을 예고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대동하고 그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세계 방방곡곡에서 예수를 구세주로 고백하고 믿는 자들을 끌어모아서 당신 나라를 만들겠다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오늘 부족한 정강단에서 그리스도의 왕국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선포할 때에 아버지 하나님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시고 하늘문을 여시고 사랑하는 백성들 마음을 활짝 열고 말씀을 아멘으로 화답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믿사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오른손 들고 인사 한번 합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설교 제목이 그리스도의 왕국입니다. 그리스도의 왕국.
그리스도의 왕국.
그리스도의 왕국. 우리가 그토록 사모하고 그토록 애모했던 그러한 그리스도가 우리의 신랑이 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나라를 다스리는 왕으로서 다시 오신다고 하는 이야기예요. 그리스도가 재림한다는 오늘 내용을 성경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재림에 대한 관계되는 몇 가지 내용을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유인물 새벽에 보내드린 유인물을 참고를 하실 수 있도록 해당 성구들을 다 포함해서 말씀을 올려드렸습니다. 저하고 인연이 되어 있는 분들은, 전화번호로 인연이 되어 있는 분들은 다 올려 보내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참고로 하실 그 본문의 말씀과 그 설교의 핵심 내용을 요약해서 올려드렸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나라 돌아가는 정세를 보면서 정말로 내란 수괴라는 용어가 튀어나오는데, 내란 수괴가 우리가 뽑은 대통령입니까? 우리가 뽑은 대통령을 내란 수괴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한 겁니다. 내란이라고 하는 것은 현직 대통령이 뭐가 아쉽다고 내란을 일으킵니까? 현직 대통령이 아닌 사람이 내란을 일으키지. 그 상식이 아닙니까 그건? 그러면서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정말로 잘못된 나라 돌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로 우리가 기도 많이 할 때로구나. 지금까지도 기도 많이 했다고 그러지만은 너무나도 기도가 부족했구나. 하나님께서 어떤 누구를 들어 사용해서라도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이에요.
그리스도 왕국이 재림하기를 바라는 의미에서 재림 직전에 대사건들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가 드디어 재림하고 그리스도 재림하는 목적이나 형편이나 성도의 대비해야 할 생활의 자세는 오늘 유인물을 통해서 말씀을 다 준비를 해 드려놓았어요. 몇 가지만 핵심적인 요소만 말씀을 드리면은 재림 직전의 대사건들은 이방인들을 먼저 불러들인다는 거예요. 재림 전에 먼저 천국 복음이 전파되어야 한다고 마태복음 24장 14절, 또 마가복음 13장 10절, 로마서 10장 18절, 11장 25절에서 말씀해 주고 있어요. 사도행전 9장 15절에 보니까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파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사도 바울을 두고 택한 나의 그릇이라. 이방과 이방의 나라 임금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드디어 회심합니다. 구약의 모든 성경, 구약, 신약 모두가 다 이스라엘의 미래 회심을 말했어요. 스가랴서 12장, 고린도후서 3장, 그리고 로마서 11장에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가 되면은 적 그리스도가 출현을 하게 됩니다. 적 그리스도는 어떤 존재인가? 불법자 적 그리스도의 계시를 예언하고 그 적 그리스도는 그리스도를 대항하거나 마침내 주의 재림 시에 주님의 입기운을 인해서 살해 제거될 것이라고 했어요. 데살로니가 후서 2장 3절 이하의 말씀의 말입니다. 적 그리스도의 정체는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라고 복수로 말하고 있어요. 적 그리스도는 한 사람만이 아니라 복수예요. 우리 주변에 마귀 사탄의 영을 뒤집어 쓰고 그들의 자녀 노릇을 하고 그들의 선지자 노릇을 하는 모든 사람들을 이야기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복수로 이야기하는 게 마태복음 24장 24절에서, 단수로는 또 요한일서 2장 22절에서, 영으로도 요한일서 4장 3절에 불법의 사람으로 멸망의 아들로 데살로니가후서 2장 3절에서 이야기합니다. 적그리스도의 사역의 절정은이요, 적그리스도는 그리스도 사업을 파괴하는 불법의 무리예요. 오늘날 나라 꼴을 보면은 그래요. 누가 적그리스도인가? 그냥 선이 다 들여다 보이는 거죠. 적그리스도는 그리스도의 사업을 파괴하는 불법의 무리예요.
국회의원들이 3분의 1 이상이 3분의 1 이상이 교회를 없애자는 법을 만들어서 통과시키려고 하다가 기독교인들 국회의원들과 그리고 밖에서 우리 그 예수를 열심히 잘 믿는 그런 분들에 의해서 무산되고 말았어요. 지금도 앞으로도 언젠가는 그럴 수 있어요. 그리고 교회를 큰 나무 두 개를 갖다가 딱 하니 문을 봉쇄를 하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한국에 그런 일이 있기 전에 중국의 코로나의 발원지인 우한이라고 하는 도시가 있어요. 우리나라 대구 정도, 우리나라 전체로 보면 대구 정도에 드는 그런 큰 대도시인데, 우한이라는 도시에서 미생물 연구하고 뭐 이것저것 연구하다가서 이것을 전 세계에 퍼뜨리면은 자기들이 하는 일을 할 수 있겠다고 판단해서 그걸 이번에 미 CIA에서 그걸 전부 다 트럼프 정부가 들어서면은 그걸 다 전 세계 다 까발리겠다는 거예요. 중국을 완전히 고립시켜서 전 세계에서 멸망의 구렁텅이로 빠뜨리겠다는 겁니다. 이제 두고 보십시오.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가. 그 통쾌한 일들을 보기 위해서라도 조금 더 생명을 연장시켜달라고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지금.
아멘.
솔직히 말씀을 드려서 그만큼 불법이 지금 전 세계에 난무하고 있는 겁니다. 그 때문에 우리나라 대한민국, 자유 대한민국도 그 중국을 통해 갖고 북한을 통해 갖고 불법으로 대통령이 되어서 5년 동안 잘 헤쳐먹었잖아요. 그리고 아직도 검찰총장이라고 했던 사람을 지금 후임 대통령으로 국민들을 뽑게, 어쨌든 뽑게 만들어서 지금 그 대통령을 2년 반 만에 탄핵시키기에 이른 겁니다. 결과적으로 놓고 보니까 그 탄핵 뒤에는 북한의 검은 그림자가 다 녹여져 있고 중국의 그림자가 녹여져 있다는 것이 증명이 되어 있어요. 미 CIA에서 가만히 두고 안 보겠다는 거예요. 미국의 정부에서 이제 바이든 정부에서는 그것을 그냥 저렇게 하고 넘어가고 중국과 그냥 샤이샤이 하면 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넘어갔는데 트럼프는 아니에요. 아닌 건 아니에요. 미국에게 손해를 끼치는 나라는, 미국보다도 앞서가려고 하는 나라는 다 제거시키겠다는 겁니다.
여러 가지 일이 있습니다만 그런 것을 우리가 서두적으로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적그리스도는 그들의 사역은 그리스도의 사업을 파괴하는 불법의 무리다. 사도시대에 나타났으나 그의 한거는 성전에 앉아 자기를 보여 하나님이라고 그랬어요. 데살로니가 후서 2장 4절 말씀을 하나 찾아보고 넘어갑니다.
데살로니가
데살로니가 후서
2장 4절.
2장 4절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2장 4절 말씀에
2장 4절.
병사로 복무하는 자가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데살로니가 후서 2장 4절 아닌데?
응?
2장 4절.
이거 아니네.
저는 대적하는 자라.
디모데전 잘못됐네요. 내가 잘못 찾았어요.
디모데? 디모데 2장 4절. 하나님의 모든 구원이 이것도 아닌데.
데살로니가 후서 2장 4절입니다.
그러니까.
후서 2장 4절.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그랬어요. 지가 하나님이라고 그래요. 지가. 그러니까 우리나라 지금 우리 교회 목사님들 가운데에 잘못된 목사가 누군가 첫 번째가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람들이에요. 지가 하나님이래. 그 지가 복음을 쓰고 있는 겁니다. 그건 복음이 아니죠. 어? 자기를 성전에 앉아가지고 자기를 대통령 아닌 자가 대통령 행세를 지금 하고 있잖아요. 현직 장관을 지금 불법으로 감금하고 수사하고 체포하고 이런 짓거리를 지금 하고 있어요. 국민들이 도대체 뭐하는 국민들입니까? 있을 수 없는 일들이 무법천지가 되어버렸어요. 나라가. 표적과 기사가 일어납니다. 각처에 전쟁이 일어납니다. 기근이 일어납니다. 지진이 발생합니다. 그리스도로 인해서 어떤 이들의 박해와 순교당하는 대환란이 발생합니다. 미혹의 적 그리스도가 출현합니다. 하늘의 일월 성신의 권세가 흔들린다고 오늘 본문에서 얘기하고 있어요. 하늘의 해가 빛을 잃어버린 거예요. 달이 빛을 잃어버린 거예요. 밤에. 낮에는 해가 빛을 잃어버리고 낮이 칠흑같이 어두워요. 밤은 말할 것도 없고, 그리고 하늘의 별들이 다 땅으로 떨어진다는 겁니다. 그 권능들이 다 흔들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그리스도께서 재림을 하신다는 거예요. 재림의 임박 징조를 말씀을 드렸는데 이것은 바로 그리스도가 재림한다는 징조다 그 말이죠. 언제 재림하느냐? 아무도 몰라요. 안다 그런 사람 다 가짜예요. 천사도 예수님도 모르고 하나님 아버지만 아시는 극비 중에 극비 사항이에요. 아버지가 입을 안 열었는데 무슨 놈의 자기가 하나님이라고를 하질 않나, 자기가 하나님 아버지라고를 하질 않나. 성경에는 하나님 어머니는 없으니까 내가 하나님께서 기도에다가 많이 했더니 어떤 여자 그 기도원 원장이 한다는 소리가 그러더라고. 내가 하나님께 기도를 많이 해봤더니 하나님께서 나보고 네가 어머니라 어머니 하라고 하더라는 거요. 그래가지고서 자기가 하나님 어머니래. 또 그걸 좋다고 박수치고 따라가서 얼싸안고 춤을 추고 하는 그런 무지랭이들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것도 한두 명이 아니고 수십 명, 수백 명씩이나 말입니다. 너무나 잘못됩니다. 왜? 우리도 똑같이 어둠에 어두운 그 그림자, 바로 마귀 사탄의 영을 받으면은 우리도 그들과 똑같이 되고 말아버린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영적으로 영안을 열어달라고 우리는 기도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4장 36절에 그랬어요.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모르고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우리가 분명히 말씀을 주고 있는데 지는 안다는 거예요. 지가 하나님보다 높다는 거지요. 지가 하나님이라는 거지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다 이단들이요. 재림은 이런 모양으로 저런 모양으로 오십니다. 그래서 인격적으로 주님은 재림하시고 또 형태적으로 또 재림하시고 또 오순절에 임했던 사도행전 2장 오순절에 임했던 그리스도가 오늘 지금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것을 성경에 예언해 놨지만 이미 주님이 재림하셨다고 하는 기존 재림파들도 있어요. 그것도 잘못된 거예요. 아닌 건 아닌 겁니다. 재림하실 거라고 그랬지, 앞으로 하실 거라고 그랬지. 오순절에 성령의 강림의 역사가, 그래서 방언이 터지고 말씀의 예언이 터지고 하늘에서 권능이 내려와서 사람들의 마음을 흔들어 다 그리고 자기 입에서 나오는 따따따 룰루룰루 방언을 하니까 16국에서 온 사람들이 자기 나라 말로 다 알아들어 버리는 거야.
그런데 주님 재림하시면 그렇다는 그런 아무런 증거도 성경은 기록하고 있지 않아요. 그리고 아무도 모른다고 이야기하는데 대전제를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는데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를 하느냐 그 말이에요. 그리스도는 돌발적으로 재림하십니다. 가시적으로 우리가 볼 수 있도록 또 오시지만 승천하는 거 감람산에서 120명 운도가 봤잖아요. 또 재림하는 것도 가시적으로 본다는 거죠. 그리스도의 돌발적인 재림이 언제 오시느냐? 바로 재림은 돌발적이요 불시적으로 우리가 모르는 그때에 갑자기 오신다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전서 5장 2절 말씀을 한번 찾아보세요. 주의 날이, 주님 재림하시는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랬어요. 밤에 도적같이 오신대요. 여러분들 밤에 도적같이 주님이 오신다고 그랬으면 알아야 할 거 아니에요. 어? 우리가 모르는 때에 오신다 그 말이에요. 도적하는 걸 미리 알아요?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도적 맞는 거지요. 그래서 뭐 재물이 아깝다고 자기 생명하고 바꾸는 사람도 있어요. 또 결투, 자기가 뭐 힘 좀 쓴다고 결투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에게 엄청난 무기가, 그 도적에게 무기가 있는 줄은 새카맣게 모르고 말입니다. 그래서 상처를 입고 하는 것을 보지요. 그런데 그리스도는 영광과 승리로 재림하신다 그 말이에요. 초림 때는 마구간의 비하로 오셨어요. 마구간에 오셨어요. 그러나 재림 예수는 영광으로 오신다는 거예요. 천사들의 시위를 받고 호위를 받고 천사들의 천사장은 사령관이 되고 성도들은 수행원이 되어서 오신다고 데살로니가 전서를 쭉 보면은 3장 4절에 3장 4장에 또 이렇게 말씀을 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재림하느냐, 어떤 형편으로 오느냐, 우리 성도들이 대비해야 할 것, 이런 것들은 이음을 참고로 하시고요. 지금부터 내란 수괴에 대한 그